숨은 거인의 길. 늙은 새는 나달을 줍지 않는다. 일송 윤덕선선생. 정신대 문제의 해법. 정신대 문제가 한국과 일본 사이의 현안으로 한창 말썽이 일고 있다. 내가 1944년에서 1945년 이북에서 개업하고 있을 때 나의 바로 뒷집이 군인 일본 전용 유곽이었다. 거의 매일 일본 군인들이 수백 명씩 줄을 서서 노란 딱지 한 장씩 들이대고는 여자를 유린하고 나왔다. 젊은 일본 군인들은 참기 힘들다고 소리를 지르며 빨리 나오라고 야단들이었다. 18세에서 20세의 젊은이들인 이들은 대부분 비행장에 있는 군인들로 곧 특공대 가미가제들인데 그들은 비행기를 단독으로 타고 날아가 미국 군함을 향해 돌격하는 젊은이들이었다. 일본 정부는 이와 같은 야만적인 인간 학살, 자살로까지 전쟁을 몰고 갔다. 이미 최후 발악인 줄 알면서도 자기 나라 젊은이들을 이처럼 죽게 하는 일본인의 행동은 결코 애국도 아니요 충성도 아니라고 본다. 일본 군국 정부는 이미 승전의 희망이 없는 줄 뻔히 알면서도 황국이라는 이름으로 젊은이들을 선동하여 죽게 하는 이런 짓을 저질렀다. 나는 그들의 이런 행동을 구경하면서 일본의 패전이 멀지 않았음을 짐작하기도 했다. 이 특공대 젊은이들에게 출전 일주일 전부터는 마음대로 술을 먹게 하고 그들의 어떤 행동도 탓하지 않았다. 심지어는 그들이 저지르는 살인까지도 눈감아 주었다. 정신대로 끌려온 여자들은 대략 20세 전후의 한국 여성들이고 그 가운데 한두 명은 30대였다. 징발되어 끌려온 이 여자들은 징징 울기도 했지만 몇 푼의 돈이 생겼다고 담배도 배우고 술도 마셨다. 이 정신대 유곽은 외지인이 와서 경영하였는데 일본 군영과 계약하고서 영업하였다. 우리나라는 나라까지 뺏겨 망국이 하니 이만저만이 아닌데 그 일본이 젊디 젊은 여자들까지 이 지경에 빠지게 만들었으니 얼마나 한탄스러웠으랴. 어서 우리도 독립을 해서 국력을 키워 이런 한을 풀어야 한다며 이를 악물었던 일이 생각난다. 나는 일전에 일본에 가서 일본 사람들 중 정부 요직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다. 그들이 정신대에 대해 물었다.
아무리 묻혀진 역사 속의 일일지라도 그것이 부각되는 일이 부끄러워 말을 못해왔지만 이제는 시간을 끌면 끌수록 일본인의 불명예이니 하루속히 해명해야 할 것이라고 했다. 일본 정부에서는 한일 협상으로 다 마무리되었으니 이제는 한국 정부가 해결해야 한다고 말장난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고 이런 장깨나 부리려는 정치인이 아직도 일본에 존재한다는 것은 한심스러운 일이니 하루속히 정치적 해결의 길을 찾으라고 말해주었다. 이러거나 저러거나 우리나라가 어떻게 얻은 해방인가. 이제 다시는 이러한 치욕을 겪지 않도록 국민 모두가 정신을 차려서 국력 배양에 더 한층 일치 단결해서 노력해야 한다. 1992년 2월 21일.